드디어 레고 닌자고 2026년 폴리백이 출시했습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30723 콜의 자동차입니다. 아트박스에서 6,400원에 구매했습니다. 바로 까보겠습니다. 조립 완성입니다. 미피로는 게이 한 명 들어있는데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으니 굳이 자세히 안 보셔도 되죠? 구버전의 GXK랑 비교해보자면 신형 GXK가 좀 더 퀄리티가 좋습니다. 차량도 신형이 좀 더 낫죠?
열심히 비교하는 중입니다.
여러분들도 꼭 구매해보시길 바랍니다.